문제 십일 번입니다. 다음 중 컴퓨터의 롬에 기록되어 하드웨어를 제어하며 하드웨어의 성능 향상을 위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마이크로 프로그램의 집합을 의미하는 것 하고 물어봤습니다. 이거 뭔가요? 펌웨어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죠. 펌웨어는요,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중간 과정, 중간 단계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컴퓨터 롬에 기록이 되어 있어서 하드웨어처럼 사용을 해요. 그러면서 어떡하냐? 소프트웨어처럼 업그레이드가 또 가능해요. 그래서 하드웨어의 그러한 특성과 소프트웨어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중간 정도라고 생각, 이야기를 많이 하게 돼요. 자, 문제에서는 지금 펌웨어에 대한 질문인데, 음, 일 번, 이 번, 삼 번에는 freeware라든가 shareware 이런 프로그램들 나와 있네요. 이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요, freeware입니다. 프리웨어는요, 공개 소프트웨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. 즉 개발자 혹은 개발자뿐만 아니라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저작자를 말하기도 해요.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저작자 또는 개발자가 무료로 배포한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자유롭게 사용하세요라고 아무런 제한이 없이 허가한 프로그램을 freeware라고 합니다. 그 다음 shareware는요, 공용이라고도 하는 거죠. 이것 같은 경우는요, 음, 일단은 무상으로 배포를 해요. 무상으로 배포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시험 사용 기간 동안만 무상이고 그 후에는 사용료를 지불을 하는 조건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삼십 일 shareware 한다 그러면 삼십 일이다 그러면 삼십 일 동안은 무료로 써요. 제한 없이 무료로 쓰고 삼십 일이 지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사용료를 내고 쓰거나 아니면 사용을 하지 않거나 이렇게 음, 어떤 특정한 조건을 가지고 무상으로 배포하는 게 shareware가 되고요. 미들웨어라고 하는 거는요, 좁은 의미로는 뭐냐면 한 기업에 설치된 어떠한 소프트웨어를 말을 해요. 한 기업 내에서. 그래서 하나의 기업 내에서 응용 프로그램과 환경 간에 어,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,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를 미들웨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우리, 어, freeware라든가 shareware 이것들은 시험에서도 잘 물어보거든요. 그러니까 freeware와 shareware 그 의미들, 개념들은 기억을 해두시고요. 미들웨어는 아, 이런 게 있구나 라고 그냥 보고 넘어가셔도 돼요. 문제 십일 번에서는 마이크로 프로그램의 집합에서 펌웨어에 대한 질문이지요. 그래서 문제 지문에 나와 있는 펌웨어의 정의 좀 기억을 하시고, 그리고 freeware와 shareware 그 의미들, 특징들 같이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문제 십일 번의 답 사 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.